수야야!
아.
겜방. 왜? 멤버 어때?
멤버? 아, 여자가 너무 많아, 오빠. <laughs>
공감합니다. 여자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저랑 스윗이랑 이거 상윤 씨가 저를 너무 조스로 보기 아닌가? 이거 양악일 텐데 이거 괜찮나요?
아, 그, 그래.
아니, 그래도 스윗 언니가 옆에서 보고 배운 게 있는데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옆에서 보고 배운 게 있잖아.
아, 맞네, 맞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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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후바트군요.
근데 타요랑 스윗이랑 차이 나냐?
존나 많이 차이 나지.
대회하는 거 보니까 걔 족밥같이 못하던데?
아, 십선비야. 야.
저기요!
근데 정글 만약에 이 밴이나 삼 밴 당하면은 할 줄 아는 거 없는 거 아니야?
헤인.
와, 죄인.
와.
자, 일단 타유, 누리랑 수이, 수야는 그러면 같이 가는 걸로 할게요.
네.
네.
헐, 나 타요 오빠랑이다. 개 싫어.
<laughs>
저 화장실 갔다 왔는데 팀에 쌍끼 해놨는데 이거 할 수 있나요? <laughs> 이거.
파이브걸즈는 강해.
아니, 파이브걸스 캔트 윈이야. 넌 절대 이길 수 없어.
넌 뭐야? 예선전 탈락한 새끼가 왜 말을 하지?
아, 야, 너야 우리 같은 팀이야.
아, 맞다, 맞다, 맞다. 아야, 그러지 마.
아, 나도 초대.
그 수이 언니, 수이 언니 정글 뭐해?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일단 챔프폭 알려줘.
근데 나 대충 들었어. 뭐 비에고, 다이애나 등등등.
비에고, 다이애나, 릴리아, 자르반,
되게 누구랑 비슷해.
야 근데 야 근데 공수야, 수이 언니 그번 시키지 말자.
가보자.
영퍼다
왜, 왜, 왜?
아니, 나 절대 안 시키지.
승률. 승률이 영퍼야, 영퍼.
아, 야, 솔랭 승률은 보면 안 돼, 솔랭 승률은.
야야 비에고도 영퍼다.
에라 모르겠다. 화이팅!
긴장된다, 긴장된다.
이거 나서 그 웬만하면은 top gank 가지 말고 미드랑 아니면은 이제 내가 라인 밀고 같이 bottom 가는 쪽으로 그냥 top 웬만하면 보지 마. 어차피 모데카이저의 나서스라서.
혹시 자르반 콤보 아시는 분?
이큐 궁.
이큐? 이큐? 아, 이큐 플래시 궁.
아, 이게 너무 잠깐만, 너무 임박하지 말아봐. 나 뭔가 좀 무서워. <laughs>
알았어, 알았어.
연약한 녀석 두 명 이상 가둬.
오케이. 언니 미드 와볼래?
나도 있다.
미드 와볼래?
응? 나 좀 멀어.
아니야 아니야. 음, 정글 먹어, 정글 먹어.
어, 뭐야.
Nice bottom.
너 뭐야?
언니 바위게 아래에서 쳐서 위로.
나 이거, 어.
그 나 가줄게.
어.
이거 아리도 있거든? Top 내려와 볼래요?
뭐야?
Top 내려와 볼래요?
아, 네네. 내려갈게요. 잘 왔다, 먹겠다.
까비.
적 핑와 있고 여기 와드 먹혔어요.
지금 쌍거리 와드. 얘네 욕 먹는 거 같은데?
어, 우리 전령 그럼 우리가 전령 먹어야 되나?
용 먹고 있어요 지금. 응.
전령.
용 안 먹는 중, 용 안 먹는 중.
나 공 써줄게 아리야.
어, 아, 안 먹는 중.
상대 미드 같다.
빨리 밀, 빨리 밀자 이거 빨리 밀게.
내가 봐줄게, 가줄게.
까비. 징크스 노궁.
빨리 밀게요.
이거 bottom 쭉 밀어봐, bottom 쭉 밀어봐. 언니 그냥 미드 이거 받긴 하네? 전령해야 돼. 그냥 궁 다 빠져서. 우리 top 싸운다. 저 움직이는 중. Top 가는 중. Top 저 위치 보면서 해볼래요?
어, 괜찮아. 계속 싸우면, 계속 싸우면 되나?
위치 보면서? 살짝 빼봐, 살짝 빼봐.
저거 잡고 하면 되겠다.
오, 안 죽었다.
언니 전령 쳐봐.
응? 여기 지금 와드 박혀서 나 전령 치는 거 들켰다.
한 칸 더 뜯고 갈까? 얘네 집 간 거 같은데 bottom 집이야.
까비, 까비.
나이스, 이거.
어, 나이스.
아, 못 치겠다, 전령.
퍼블 가죠?
왔다.
조심 조심. 이거 나서스 내려와 볼래요?
집 갈게요.
어, 여기 징크스 궁.
잠깐만, 징크스 공 때문에.
아, 까비.
까비.
우리한테 잠시만요.
아,
안 보였다, 징크스.
나, 나 걸어가고 있긴 한데.
이즈.
밑으로, 밑으로 와볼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가는
어.
나도 톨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나도 가는 중.
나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잠깐만, 이거 막아.
이거 하고 용싸움까지 하자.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어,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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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아, 공, 공, 공.
나이스.
나이스.
내가 먹었다.
우리 이거 욕 먹자.
용하자, 용하자.
욕 먹자, 욕 먹자.
와봐, 이거. 위에 와봐.
아, 근데 나, 아, 유미가 딴, 유미가 딴 데 가봐.
여기, 여기, 아리, 아리.
안 되나? 그럼?
와, 개센데? 나
이거 위로 와봐. 자르반 위로 와봐. 자르반 위 봐봐. 위 봐봐. 위 봐봐.
여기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자르반.
나 mana가 없어.
나이스.
나이스.
여기 있다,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욕 먹어, 욕 먹어. 님들아, 욕 먹을 거임. 욕 먹을 거임.
욕 먹어, 욕 먹어, 욕 먹어.
위로 빼자. 같이 위로 빼자. 위로. 어, 얘 전령 친다. 전령 싸움. 야, 미드 와봐.
전령.
미드 와봐.
오케이, 나
미드
어,
내려가는 중.
와봐.
갈게, 갈게, 갈게.
언니 먼저 무빙 쳐, 저기. 싸우자, 싸우자.
나 궁 있어. 나 궁으로 안.
여기, 여기 핑와, 여기 핑와.
누구 먼저, 누구 먼저? 모데카이저, 모데카이저?
나 끌려갔어. 괜찮아.
자, 싸워요. 자, 과연 크에나의 판단은 누구 데려갈까? 오, 리산드라 데려가는 판단 좋아요. 하지만 롤룽이 롤룽이 아리 물어주고, 자, 이지를 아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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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 무빙. 어, 근데 아리 잡았고, 와!
아랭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제가 동생이랑 게요 성인 편할 때 뛰어요.
와! 한타에! 한타에 팀? <laughs> 야, 근데 여기 무슨 뭐 길거리 패싸움이냐? 다 따로 싸우네. 아니 씨발.
아, 너무 좋다. 우리 팀 너무 좋아. 전령 먹고 이거 미드 깔자.
나이스.
미드 깔자. 이거 이 차 박는 것까지만 보고 우리 정비하자.
나이스. 응.
어, 이거까지 밀고 가도 되겠는데? 밀자, 밀자. Good. 이거 미드 싸울 준비해봐. 나 뒤텔 탈게, 여기.
어, 아, 나 가는 중.
람머스 있다.
저도 디테일 가능, 저도 디테일 가능.
자르반 먼저, 자르반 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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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나도, 나도 가볼게, 나도 가능, 나도 가능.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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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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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아, 너무 멀어, 또 멀어, 또 멀어. 바로 없어, 바로 없어.
여기 룰로, 룰로.
나이스. 뒤에 아리, 뒤에 아리.
가는 중, 가는 중.
이거 봐봐, 이거.
뒤에 아리.
뒤에 아리, 뒤에 아리, 어디, 어디.
뒤에 아리.
나이스.
아, 뒤에 아리 무시해. 우리 바론 십칠 초거든.
바로?
이거 나오면 먹자, 미드 밀다가.
응.
어.
그리고 용 오십 초 우리 정비하고 용 싸움도 보자.
람머스 이제 태어난다.
우리 강타 없거든? 용 싸움 하지 말자.
모델 물어볼까?
어, 물자, 물자, 물자. 이즈리얼 뒤에 봐봐.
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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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나, 나, 나 필요하면 말해줘, 내려갈게.
괜찮아. 어, 미드 쭉 밀자, 미드 쭉 밀자. 우리 일 사 하자. 이거 top 계속 밀고 미드 네 명 가서 밀어보자.
어.
이거 타워 깨지면서 내가 이거 한번 볼게.
집에서 왔으면
응.
잠깐만. 나 람머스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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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람머스부터.
람머스 먼저, 람머스 먼저, 람머스 먼저. 아리, 아리, 아리. 오케이, 이제 그만.
나 안 가도 되나? 안 가도 돼? 나 안 가도 돼?
어, 안 가, 가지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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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나 헬 있어, 나 헬 있어.
이러고 top, 이러고 top, 님들 이러고 top. 여기까지 하고 바로 집. 우리 안 싸울 거야.
오케이, 오케이. 바로 집. 바로반 궁 있어.
음.
아리나 징크스 물어볼게.
아리 가자, 아리 가자.
나 람머스 물었어, 그냥.
나서스 텔 탈래요? 나서스 텔.
오케이, 타는 중.
계속 싸워봐, 계속 싸워봐. 계속 싸워, 계속 싸워, 계속 싸워.
나이스.
일단 라인 밀자. 일단, 아, 너무, 너무 들어가지 마, 너무 들어가지 마.
라인 밀게, 라인 밀게, 라인 밀게.
나 텔 있어, 나 텔 있어. 야, 미드 밀자.
룰로 너무 때리네.
나 텔 되거든? 야, 이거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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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
나 공 썼다, 공 썼다.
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나 최대한, 최대한 갈게, 최대한 갈게. 자르반 없다, 이거 자르반 없어.
야, 이, 아, 야, 야, 이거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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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징크스 죽이고 여기, 여기, 아리, 아리, 아리.
괜찮아, 아, 아리 버려, 아리 버려, 아리 버려. 아, 나 nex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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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넥서스 칠 거야.
넥서스 오케이, 넥서스 오케이.
넥서스, 넥서스 쳐, 넥서스 쳐, 넥서스.
넥서스 치는 중, 넥서스 치는 또 떴다.
나이스.
나이스.
와, 개빡세.
잘한다.
야, 근데 이즈, 야, 이즈리얼 딜 사만 모임?
와, 개잘해. 수야 목소리 좋다.
야, 수피야, 기즈매야. 너 목소리로 썼잖아, 기즈매야.
아이.
나도 진짜 라인전 하다가 잠들어가지고 로밍 살짝 늦은 거임.
아, 뭐야, 저기 집에 진짜로.
까비 까비.
까비. 바론 치다가
야, 근데 수피야, 구조적으로 내가 너무 힘들어서 너가 라인전 지면 안 돼. 너의 어깨가 무겁다. 야, 미포 줄 테니까 잘해보자. 이게 상대가 조, 돌진 조합이잖아. 내가 여기서 그냥 스탠딩 메이지 해주면 될 듯. 오리아나 같은 거. 베이가? 야, 베이가 할래? 야, 야, 베이가 이거 히트 픽이다, 히트 픽.
와, 베이가 들어가니까 갑자기 조합 조합 와!
치 A 내가 지금 A 애인이야 에이피야?
잠깐만, 내가 저 tier ban pick 쓰레기다. 베이가 들어가니까 느낌이 확 사네?
이거 상대 돌진인데 우리가 카운터 칠 수 있거든, 이 조합으로. 그러니까 너무 들어오면은 당황하지 말고 녹턴 들어오는 거 탐켄치가 먼저 먹어주고 미포 조금 천천히 같이 궁 쓰고.
응. 아.
이거 자르반 top 뛰어볼래?
집 갔다, 집 갔다.
자르반 top 뛰어볼래?
응.
가봐, 가봐, 가봐.
응.
간다?
계속 가, 계속 가. 어, 계속 가, 쭉 가, 쭉 가. 어머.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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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 쭉 가, 쭉 가.
아, 못 맞췄. 아, 뭐야.
응. 어, 또 맞았다. 나이스.
나이스.
오, 내가 먹었다.
나이스.
아이.
괜찮아, 괜찮아.
그 백스 안 보이거든? bottom 살짝 조심해봐.
어, 이거 이거 어, 이거 가자. 땄다. 먹어. 땄다. 아, 미쓰리 잘하네. 어디다 뱉어? <laughs>
이거 쟤네 전령 먹나 보다. 전령 먹으려고 럭스 집 보낸 것 같거든?
전령 쪽 할 거야?
음, 해도 돼, 나 해도 돼.
야, 백스 먼저 간다.
레오나, 레오나 전령 가래.
언니 백스 있어, 거기.
전령 가달래.
아,
레오나 전령 가래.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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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먼저 갔다. 얘네 먼저 쏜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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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레오나 전령 가래. 레오나 전령 가래.
싸워, 싸워.
나 들어간다.
늦었어.
이거 잡아, 이거 잡아.
봐줄게.
풀 썼다, 풀 썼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백스 궁 빠졌다, 백스 궁 빠졌다.
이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아, 아, 맞다.
나 이거 그거 강타 없어, 계속 쳐줘.
아, 괜찮아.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한미야.
언니 이거 해볼래? 싸워볼래? 싸워볼래? 싸워봐.
공포.
어, 계속해, 계속해.
한미야.
계속해줘.
미드에 녹턴 간다.
괜찮아, good.
미드에 녹턴 가는 중.
음.
음.
Bottom이다, bottom이다.
녹턴 궁?
bottom 아니야.
Bottom 아니야?
아, 여기 top이야, top이야.
Top인가 보다. 나이스. 우리 녹턴 없어서 우리 용하자, 용하자.
할 수 있어.
자르반 bottom 뛰어, 자르반 bottom 뛰어, 자르반 bottom, 제발.
아, 이거 나다.
아, 갈게, 갈게, 갈게.
나이스.
이거 가자, 쭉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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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해.
아, 나, 어, 안 죽었다.
계속해, 계속해, 제발 계속해.
아, 뭐야.
계속해, 계속해. 이거 계속해. 할 수 있나? 용하자, 용, 용, 용해, 용, 용.
나는 못해.
미드에 전령 푼다?
응. 오. 어디야? 미드다, 미드다.
난 아니야. Bottom 아니야.
언니 풀어, 언니 풀어.
에, 미드야, 미드야. 아니야.
미드야, 오케이.
언니 풀어줘, 언니, 언니. <laughs>
미안해, 미안해.
언니 들어가봐, 들어가봐.
나이스.
나이스.
이거 하나 더, 하나 더 할 거야.
응.
이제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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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이러면 우리 딱 뛰어가면 시간 맞겠다.
헤르메스랑 갔으니까.
여기, 여기 물렸다, 물렸다.
어디야, 어디야?
미드, 미드야, 미드야.
나 미드 가줄게, 미드 갈게.
아, 가는 중. 왔어, 나 왔어.
나 보는 중.
녹턴 보자, 녹턴 보자.
나 조금 먹어, 조금 먹어.
나 탈게, 탈게,
나한테, 나한테 무리야.
응.
계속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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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
나한테 무리야, 나한테 무리.
제발 계속해줘.
아, 계속하래, 계속하래.
백스공 빼줬어.
까비. 야, 이거 미드 밀자.
애들이 그냥 빠졌다.
미드 밀자, 그냥.
아, 더 밀 거야?
여기까지 안 될 듯? 안 된다.
화장하고 그거 하자.
아.
이거 카정 다 하고 켄치 지금 뒤에 있다. 자르반 먼저 들어가야 돼. 자르반 뭐해? 자르반.
응. 아이고, 까비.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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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싸워줘, 싸워줘.
음.
나 궁 죽었다. 아, 무엇 여기?
응. 뒤에, 뒤에. 뒤에 녹턴, 녹턴 봐, 녹턴.
음.
나이스. 여기 앞으로.
나 이 일 초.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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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오케이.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어, 나이스.
아이고.
이거 바론 가자. 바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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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바로? 바로?
응.
오케이, 오케이. Bottom 텔, bottom 텔.
bottom 텔 괜찮아, 괜찮아.
음.
어, 뺐겠다.
백스 궁 맞았다.
너 뺐겠다.
백스 궁 맞았다.
거의, 거의 가줘야 돼?
야, 트타 잡았다. 트타 잡았다.
아, 가는 중, 가는 중.
트타 잡았거든. 이거 하면 이겨, 하면 이겨. 트타 잡았어.
아,
이겨, 이겨. 천천히 해봐. 이거 먼저, 이거 먼저. 후에나 먼저, 후에나 먼저.
여기, 어, 레디코, 레디코.
어, 계속, 계속해.
나 마나 없어.
계속해, 계속해. 이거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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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나 마나 없다, 이거.
레오나 피 없다.
어, 쭉 밀어, 쭉 밀어.
아, 레오나 피 없다.
어, 밀어, 밀어, 밀어.
음,
계속 밀어.
음.
단단하냐? <laughs>
밀어, 밀어. 야, bottom. 바, 아, 우리 집 가자, 이제.
어, 여기 걸렸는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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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이스, 이리고.
와, nice.
너무 좋았다.
와, 시원한데?
시원해요, 시원해요.
나이스. 어, 시원해.
미쳤다, 우리 팀 뭐야?
Nice! 와!
뭐야?
Nice, nice. Ban pick 승이다.
나이스. 와.
나이스.
아, 수희 씨가 확실히 어깨 너머로 잘 배웠네.
수고하셨습니다.
와, 이제 타요, 타요 오빠 밸런스는 대체 누구 하면 되냐?
고생하셨습니다.
울지 마, 타요. 괜찮다.
상윤이가 나 신고한다.
우리 누리 미드 전령 깔리고 처맞고 있는데 욕 먹고 있더라.
선비 언니, 내가 두 가지 선택지를 줄게.
아.
민교나라 선비공주랑 민교나라 상아공주.
누리 언니도 익변해야 되는데.
감수형 아니면 나수형 감상윤 뭐 할래?
낮상윤, 밤수형, 낮수형, 밤상윤.
대단한 걸로 들고 왔구나.
<laughs>
나상윤 감.
아니야, 칠월 십칠일까지 할게.